그러니까 이쪽보다 또 세우다가 아예 별일 없네. 또 딴 거. 이러면 안 돼요. 꾸준히 해야 돼요. 돈, 돈 닦기도 돈 닦기도 꾸준히 하다 보면 터져요. 유발 하라리라고 있어요.
들어가지도 못하고 지금 월세 두 달치도 못 받았죠.
오, 첩첩산중인 거죠. 자, 우리가 이 시간에 이제 집에 대한, 집이 이제 주요 소재로 등장하는 그런 소설들 많이 만나봤잖아요. 한 번도 평온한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.
젖소 백여 마리를 보내고 있는데.
아, 찹쌀 먹어야지.
한데 생활비가 떨어졌다고 해서 세상까지 떠날 필요는 없잖아요.
응.
그렇죠? 그런데 왜 그런 마음이 되었을까라는 것을 이렇게 쭉 이야기를 듣게 된 것이죠. 그 청년은 아, 그렇게 표현했습니다.